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엔진 블라스트 리프트입니다. 예. 자, 오늘은 운전게임에 업데이트돼서 왔습니다. 자, 무슨 업데이트 되었느냐 한번 보러 가보시죠. 자, 제일 먼저 업데이트된 것은 아, 일단 두 개 차가 업데이트 됐는데요. 한 개는 바로 쏘나타 리메이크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 기존 차는 투디로 돼서 퀄리티가 낮은데 이거는 퀄리티가 좋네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우리는 소개할 것이죠. 바로 아, 나와라. 왜 안 나오지? 어, 나왔다. 바로 두 번째 업데이트, 바로 그 이겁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입니다. 추가가 되었네요. 자, 우선 이걸 먼저 소개한 다음에 바로 본론으로 쏘나타 리메이크 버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네시스 지브이팔십부터 리뷰로 한번 가보시죠. 자, 싱글 플레이 오랜만에 강남골로 선택해주고, 자, 로딩 중. 아, 제가 밤을 선택했군요. 그러니까 메인 화면에 아 들어가 보니까 밤으로 설치했네요. 제가 설정. 자, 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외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시동 켜고 보여드릴게요. 라이트 보이시죠? 시동 켤 때 라이트 보이고요. 자, 그리고 헤드라이트 나오는지 볼게요. 아주 잘 나옵니다. 그리고 그것도 해봐야지. 어, 아, 어디냐? 아, 여기다. 이게 깜빡이라는 건데요. 어떤 사람은 아, 제작자님이 까, 깜빡이라고 안하고 moving turn signal이라고 하군요. 앞으로 저도 깜빡이를 moving turn signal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moving turn signal 잘 나오고요. 왼쪽도 잘 나온지 볼게요. 오, 왼쪽도 잘 나오고요. 그리고 양쪽 다 키워보면 음, 한쪽, 여기도 한쪽, 양 방향의 moving turn signal 잘 작동하고요. 자, 일단 일단 오류가 안 등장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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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주행해 보도록 하죠. 음, 아침이 돼버렸네. 아이고야. 헤드라이트 꺼. 여기는 막혔고 여기는 올라가는 곳이 있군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죠. 자, 올라갈 때는 천천히, 너무 급하게 가면 안 됩니다. 잘못하다가 사고 날 확률이 백 퍼센트예요. 자, 이렇게 가시고, 아, 자, 어, 여기 왜 깜빡거리지? 제작자님이 새로운 도로도 만들었는데요. 그것도 한번 가보시죠. 와우.
와우, 제네시스 엄청 멋있는데? 아, 그리고 못 보여드린 게 있군요. 바로 엔피씨에 원래는 번호판이 없거든요. 이제 제작자님이 엔피씨 차에 번호판을 달아놨습니다. 아주 현실차 같군요. 자, 좀만 주행하고 바로 본론으로 쏘나타 리메이크 버전을 한번 만나보시죠. 멈추면 바로 쏘나타 리메이크 버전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자, 됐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제가 말했다시피 쏘나타 리메이크 버전 만나보시고, 저는 이만, 아, 다시 하기를 눌렀네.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쏘나타 리뷰만 하고 마지막에, 자, 쏘나타가 어딨나. 자, 아마도 여기에 있을 거야. 찾았다. 드디어 드디어 내가 쏘나타 리메이크 버전을 운행할 수 있겠구나. 자, 시작하죠. 자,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보상 좀 받을게요. 자, 한번 가보시죠. 자, 중고로 시작해서 자, 시동 켜고 오호, 리메이크 버전은 스포일러가 있군요. 쏘나타에 없는 줄 알았는데. 쏘나타 앞에 보시면은 약간 좀 다르긴 합니다. 약간 좀 깔끔해요. 기존 거는 그 뭐냐 투디로 돼 있어서 약간 퀄리티가 떨어졌거든요. 이거는 퀄리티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번 달려보시다. 문도 잘 열나 볼게요. 오, 다행히 문도 잘 열리군요. 이, 이상은 없습니다. 오류 같은 거는 없네요. 자, 해보던 거 있죠? 바로 번개 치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개가 어디야? 아, 이건 눈인데. 오, 잠깐만. 방금 무슨 소리 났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바로 바람 소리입니다. 원래는 바람 소리가 안 들렸는데 지금은 바람 소리가 들립니다. 업데이트 되고 나서. 번개 말고 눈으로 가볼까? 이따가 번개로 하자. 오케이, 좋았어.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작자님이 새로운 도로도 만들었다는데 그쪽도 한번 보러 가, 가보시죠. 역시 밤이 되니까 건물에 불이 환히 켜지네. 자, 아 잠깐만, 띠띠빵빵 비켜주세요. 잠깐만, 지름길로 가야겠는데. 잠깐만, 이, 이 정도 안 되겠다. 지름길로 가야겠어. 어, 안, 여긴 나무가지가 있구나. 나무가지를 피해서.
아, 여기 막아놨네. 뚫을 줄 알았는데. 아, 자, 여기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새로운 건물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눈은 됐고 이제 번개로 해봐야겠다. 우리가 아는 거는 바로 번개. 실제로 나는 번개가 어떤 소리가 나나 한번 볼지요. 어? 비로 키니까 렉이 좀 걸리네. 자, 번개 최대치로 올렸습니다. 가보시죠. 아, 잠깐만. 이 비로 해놨으니까 약간 좀 렉이 걸리네. 자, 번개 들리시나요? 실제 번개 같죠? 자, 이렇게 게임에도 번개가 있답니다. 오, 지금 번개 깜빡깜빡 거리는 거 보이시나요? 오, 번개 소리가 납니다. 자, 그럼 번개로 인해 저는 이만 업데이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뭐냐, 그 내 채널명 뭐였지? 아, 엔진 블라스트 리프트고, 리프트고요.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 보시지요. 자, 그리고 내일에 제 영상이 안 올라옵니다. 몇 주 쉽니다. 한 주인가? 아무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랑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엔진 블라스트 리프트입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 봐요. 안녕. 감사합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아, 그리고 쓰리디 운전 게임을 플레이해줘서 감사합니다.